연간 오만여 척의 선박이 드나드는 항구 도시 부산. 여기 세계적인 수준의 엔진 부품 수리 제조 전문업체 종합폴스타가 한국 선박 기자재의 미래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종합폴스타는 법인을 창립하고 천구백구십사 년 이월에는 피스톤 도금 방법과 그 장치에 대한 특허 등록을 획득했습니다. 이천 년 십일월에는 현재의 재팬 엔진 미츠비시 헤비 인더스트리 인정 수리 업체로 선정됐으며 이천일 년 십이월에는 국산공단 경질크롬 도금 공장을 설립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유월에는 맨디젤 터보 딩 디시니 밸브 두랴 스핀들 인증을 받았으며 이천십칠 년 이월에는 엔진 부품 제조업체 설립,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는 부산시 해운항만산업 우수기업 인증서 위 부산 쓰리스타를 획득하며 세계 최고 수준의 엔진 부품 수리 제조 전문업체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종합폴스타의 사업 영역은 수리, 제조, 해외 부품 판매로 크게 구분됩니다. 첫째, 수리는 특수용접 분야와 중대형 엔진 부품의 재생 수리 부분으로 나눠집니다. 특수용접은 내열성, 내부식성, 내마모성, 내구성 등의 성질이 요구되는 엔진 및 사업용 부품의 특수 소재를 용접함으로써 부품의 수명을 연장시키고 성능을 향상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종합폴스타는 사십 년간의 용접기술 노하우와 축적된 다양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국내외 중공업과 전세계 선박, 산업설비 등의 최고 품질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선박의 심장이라 불리는 엔진 부품의 주요 구성품, 피스톤 크라운, 실린더 카바, 배기 밸브 외 기타 부품에 대해 오랜 용접 노하우를 바탕으로 부품 수명을 연장하고 성능을 회복시키고 있으며, 엔진 부품 재생 수리 부분의 엔진 메이커인 만디젤, 바르질라, 재팬 엔진으로부터 엔진 부품 수리를 위한 용접법을 승인받아 최고의 품질로 고객 만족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또한 자체 크롬 도금 공장을 운영해 각종 중대형 엔진 부품의 크롬 도금과 연마 작업을 직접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적용된 전자제어 엔진의 주요 구성품인 피바 밸브, 에이치피에스 펌프의 오버홀 작업도 가능합니다. 종합폴스타의 다양하고 차별화된 고품질 수리 서비스를 통해 재탄생된 엔진 부품들은 선박에 장착돼 지금 이 시간에도 전 세계를 누비고 있습니다.
종합폴스타의 사업 영역 두 번째, 엔진 부품 제조 생산입니다. 육해상 중대형 엔진의 실린더 커버, 피스톤 크라운, 그리고 밸브 스핀들과 시트, 각종 엔진 부품 생산이 가능하며 다년간 쌓아온 재생수리 기술과 엔진 부품 관련 생산 노하우를 바탕으로 육해상 중대형 엔진 부품 대량 생산이 가능한 공장을 설립했습니다. 아이에스오 구천일, 아이에스오 만사천일의 품질 및 생산 환경 경영 체제를 갖추고 국내 최고의 재료연구원 힘스와의 패밀리 기업 결연 아래 고객 품질 향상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종합폴스타의 사업 영역 세 번째, 해외 부품 판매입니다. 종합폴스타는 해외 부품 사업부를 운영하며 뛰어난 품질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세계에서 인정받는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품질, 유연한 서비스, 가격 경쟁력의 우위를 가지고 지속적인 개선과 혁신을 통해 최상 품질의 제품을 협력사에 공급하고 육해상 중대형 엔진의 밸브 스핀들과 시트, 피스톤 크라운, 실린더 커버 등을 해외 고객에게 직접 선보이며 인도 베트남을 기점으로 현재는 두바이, 방글라데시, 미얀마, 유럽 지역 등으로 영업망을 점차 넓혀가고 있습니다. 종합폴스타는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을 적용한 스마트 팩토리 운영으로 공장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생산성이 떨어지는 기존 수작업 방식의 공정 관리에서 벗어나 수리 공정 납기 실시간 확인, 공정 모니터링 등의 과정을 통해 근무 환경과 생산성을 획기적으로 향상시켰습니다. 종합폴스타의 종합그룹 계열사를 소개합니다.
종합폴스타는 천구백팔십 년 선박 엔진 부품 재생사업을 국내 최초로 도입하여 개척정신과 끊임없는 도전으로 시장에서 선도적인 위치를 고수하고 있습니다. 국제 품질 규격, 환경 규격을 인정받았으며 엔진 메이커로부터 각종 용접법 승인 및 수리업체로 지정되어 지속적인 품질 향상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에는 선박용 엔진 배기밸브를 론칭하여 제작하고 있고, 재생 업무와 부품 제작에 스마트 팩토리를 접목하여 경쟁력을 높이고 기술을 고도화하고 있으며, 절대 품질의 구현과 새로운 도전, 핵심 역량을 강화하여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기업, 백년 기업으로 만들고자 합니다.
세계적인 수준의 선박 재생 수리 전문업체 종합폴스타는 앞으로도 고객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끊임없는 기술 개발과 고객 신뢰를 바탕으로 성장하는 기업, 혁신을 주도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종합폴스타 화이팅!